생애빛 5분 산책에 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의혹을 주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고통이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실수해서 당하는 고통은 이해가 됩니다. 또 부절제로 병이 나는 것까지도 이해가 되죠. 하지만 어떤 때는 이유 없이 의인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왜 의로운 자와 선한 자들에게 고통이 있습니까? 왜 하나님을 잘 믿는 자들에게도 종종 고통이 임하는 것일까요? 고통은 평등하게 임합니다. 누구에게나 고통이 임합니다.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많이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노인이나 아이나 남녀노소 불문하고 평등하게 고통이 임하는 것입니다. 저는 세계 어디를 여행하든지 고난이 없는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져야 할 십자가가 있는 것을 제가 봅니다. 하나님은요, 사탄보다 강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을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귀는 이 땅에 고통을 가져오고 아주 악한 일들이 일어나게 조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치 인간에게 복수나 진노하시는 것처럼 꾸며서 만들어서 인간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해서 불신을 일으키고 원망과 불평을 일으키려고 애를 쓰는 것이 마귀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복수하시거나 인간에게 불공평한 유혹과 시련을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죄의 결과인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거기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119장 67절에 말씀하기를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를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그랬습니다. 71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75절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판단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여러분, 이 시편의 저자는 말이죠, 고통 때문에 자기가 오히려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다고 또한 순종하게 되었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오히려 그에게 유익이 되었다고 간증합니다. 여러분들, 고통은요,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고통은 세상과 죄를 미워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종종 고통을 경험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 고통이 이 세상에서 우리의 애정을 떼어내어서 영원한 하늘에 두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고통은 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고통을 당하면 세상이 싫어지죠. 여러분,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 세 재앙들은요, 애굽 사람들과 함께 같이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 지긋지긋하게 싫어져서 나가고 싶어지도록 하시기 위해서 고통을 좀 허락하신 것이죠. 고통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의 흉악함을 느끼고 오른편으로 마음이 쏠리게 도와줍니다. 고통이 없다면 사람들이 더 대담하게 담대하게 죄악을 저지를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고통을 당할 때마다 우리는 죄와 실수의 흉악함을 느끼고 오른편에 마음이 쏠리게 하기 위해서 고통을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게 될 때 말이죠, 세속적인 재물보다 영적 성장을 선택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적 축복보다 하늘의 축복을 선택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미워하고 하늘을 사랑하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가끔 우리에게 고통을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은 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고통에도 유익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활 가운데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시여, 고통의 이유를 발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고통을 주시는지 그 이유를 발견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도 다메섹에 가는 길에서 그 광채를 보고 나서 안질이 생겼습니다. 그것을 몸에 가시인데 그것을 좀 없애달라고 세 번 기도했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말씀했습니다. 왜요? 그 고통은 바울에게 유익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통의 이유를 발견하십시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